메이플 스토리 월드에서 플레이가 가능한 사우스페리는 기존의 메이플 스토리와는 다른 로그라이크 방식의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입니다. 획득한 장비에 부여된 스킬에 따라 다양한 스킬을 사용할 수도 있으며 각종 주문서들을 이용해 장비에 다양한 옵션들을 부여할 수도 있는데요. 로그라이크 방식의 게임답게 2레벨마다 찍을 수 있는 패시브 스킬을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 플레이하고자 하는 빌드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체력을 모두 잃어서 목숨을 잃게 된다면 키우고 있던 캐릭터가 삭제되는 하드코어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플레이를 해야 하는데요. 메이플에서도 할 수 있는 로그라이크 플레이, 과연 어떤 느낌일지 지금같이 확인해 보시죠.
구독, 좋아요, 클릭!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겜투입니다. 오늘도 사우스페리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마법사 빌드 중에 독을 이용한 스킬들을 조합해서 맞출 수 있는 빌드가 있답니다. Poison Breath, 이게 이제 적에게 중독을 거는 스킬이 하나 있는데 이게 모자 스킬하고 신발 스킬도 독 관련된 스킬이 또 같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3종 스킬 세트를 맞추면 진정한 독법사 빌드가 맞춰진다고 하는데, 시작 캐릭터는 텔레포트든 메이지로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독법사 사실 좀 많이 구리다던데 얼마나 똥일지 제가 한번 시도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에반으로 오랜만에 만지캐 안 깨고 했다가 진짜 빌드 망할 뻔했었거든요. 이번엔 반드시 만지캐 무조건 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쥐잡기 시작하자마자 있네요. 이거는 보일 때마다 깨주는 게 좋은데 또 마법사가 텔레포트가 있어서 이거 깨기 더 쉬울 거거든요. My turn. 이거 봐. 와, 법사가 확실히 유리하네. 시작부터 이거 클리어 가능하겠는데? 오! <laughs> 개꿀. 법사가 확실히 유리하네. 와, 시작부터 주문서 얻고 갑니다. 이거 원거리 잠금에 뭐 복구에다가 스킬 재조정에다가 나이스. 저 보이는 대로 깨줄게요. 야, 마침 10레벨까지 10레벨 찍었고 만지 퀘스트 저번에 당한 게 있기 때문에 무조건 깨고 시작해야 돼. 만지 필수. 스킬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안녕 HP로 가볍게. 주문 숙련 좋다. 주문 숙련 시작부터 나오고요. 1레벨 찍어줍니다. Haste 하나 찍어주자. 좋았어. 이렇게 찍었고 이제부터 아이템 나오면 먹어줄 거고요. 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도전 디버프는 30렙 보스부터 가능하니까 지금은 딱히 뭐 그런 거 없고요.
나이스. 그리고 법사무기 하나 먹어주자. 이건 뭐 독 스킬은 아니긴 한데 좀 써줄게요. 콜드빔. 아니 이게 독 스킬 붙은 법사무기 찾아야 되긴 하는데 그게 사실 좋지는 않거든요. 엄청 구린 스킬인데 어쨌든 그거 나오는 대로 바로 교체는 <laughs> 해주겠습니다. 사실상 이 콜드빔보다 구릴 수도 있어. 그리고 장갑에 붙은 독 스킬이 S급 스킬이라고 해요. 사실 그게 좀 핵심일 것 같기도 한데 그걸 좀 얻어보겠습니다. 중간중간 도감도 많이 쌓아줄 수 있도록 하고요. 20레벨. 확실히 홀리 심볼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다 보니까 렙업이 진짜 빠르긴 하네요. Critical Shot nice. 1레벨. 좋은 거 하나 떴고 크리티컬 샷 2레벨. 좋았어. 크리 뜬 걸로 만족. 자, 20레벨 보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 디버프는 안돼. 껌이네 껌이야. 컷. 어? 아씨 떴다 그 녀석. Poison Breath. 아, 이 녀석 떴네. 이제 빼도 박도 못하게 그냥 이거 써야 되네. 아, 일단 메인 무기 스킬이죠. Poison Breath. 요걸로 이제 사냥 가겠습니다. 자, Poison Breath 한번 써볼게요. 아, 뭐야, 뭔 데미지야. 아, 왜 이렇게 약해. 아, 뭐지? 어? 너무 약한데? 아, 초록버섯이 독 내성 있어서 그렇다고? 아, 초록버섯이 독 내성이 있었어요? 다른 애들은? 아, 그러네. 아, 초록버섯이 독 내성이 있구나. 아, 깜짝이야. 그러네. 초록버섯한테 데미지 진짜 안 박힌다. 아, 맞네요. 초록버섯이 그 독버섯이네. 아우, 깜짝이야. 생각보다 더 구린 줄 알고 깜짝 놀랬잖아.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아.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아니, 근데 Poison Breath 어쨌든 그 스킬 먹지 않을까? 주문다중? 주문다중 폭격이었나? 그거 먹을 것 같은데 이것도? 그쵸? 왜냐면 공중에서 이렇게 나가는 거 보니까 먹을 것 같긴 해. 그거 뜨면 한번 찍어봐야겠다. 에? 뭐야? 예? 이게 갑자기? 어? 아니 이거 이러면은 버서커 찍어야겠는데? 이게 갑자기 여기서? 그리고 Poison Breath가 아까 초록버섯한테 좀 깜짝 놀라긴 했는데 뭐 나쁘지 않다.
아, 커즈아이도 독내성 있네. 지금 딱 보니까 데미지 반감돼서 들어가네. 초록버섯은 독내성이 얼마나 센 거야? 거의 10분의 1이 박히는 거 보면은. 커즈아이. 아, 근데 장갑 스킬이 S급이어서 그거를 사냥하면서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안 되면 스킬을 재조정이라도 돌려서 찾아야 되는데 잘 못 쌓았었는데. 어우, 벌써 30레벨이네. 30레벨. 보스 하기 전에 스킬 주문 숙련. 그리고 이제부터 도전 디버프 받고 해서 이 전설 스킬 뚫을 수 있단 말이야. 거의 어지간하면 이거 도전 디버프 최대한 깰 수 있을 때까지 해주겠습니다. 특히 뭐 골렘은 어렵지 않으니까. 어? 너무 쉽잖아? 순상. 전설 스킬 한번 뚫어볼까? 아, 페이크 나쁘지 않다. 일단 페이크 찍어. 하나라도 괜찮은 거 나와서 다행이다. 전설 스킬인데. 와, 근데 레이스까지도 어쨌든 한방컷이 나네? 아직까지는 poison 뭐 그렇게 안 좋은 그건 없는데요? 중요한 거는 독 스킬 붙은 모자랑 이제 장갑을 찾아야 되는 건데 과연 찾을 수 있을지. 아니, 중간중간 중독 걸려서 독 데미지 들어가긴 하는데 뭐 10분의 1이 들어가네, 데미지가. 무기까지. 오케이, 드레이크. 와, 위에 층에서 머시맘 닿네. 개꿀. 오케이, 머시맘은 잡아놨고. 아우, 40레벨. 자, 스킬. 아, 크리티컬 샷 먼저 찍어. 페이크도 좋긴 한데. 공중중포 찍을까? 공중중포 하나 찍자. 주문숙련 일단 3레벨. 아, 공중중포 2레벨. 공중중포 3레벨. 이번에 3레벨까지 찍었네. 이런 식으로 한번 40레벨 보스도 도전 디버프 바꿔서 깨보겠습니다. 공중중포 맛이 어때? 개꿀인데? 컷! 순사. 자, 전설 스킬 상자 또. 매용이냐 페이크냐. 사실 버서크를 <laughs> 원했는데 아니다, 매용도 하나 찍자. 매용. 뭐야 이거. 이런 맵에서도 이걸 줘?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예? 두 개요? 대기 주문서 하나 주네. 스켈도.
머미도까지. 야, 여기서부터 이제 좀 조심해야 되는 지역이네. 아! 아, 뭐야, 지휘관 얘 독 면역이다. 아니, 지휘관은 독 면역 왜 있음? 어이없네. 어? 뭐지? 갑자기 또 데미지 들어가네, 지휘관? 아, 공중중포 데미지가 들어간 거구나. 아, 이해했어요. 아, 그러네. 공중중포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네. 설레발 지송. 아, 그러네. 공중중포로 저 내성 있는 애들 어떻게든 잡겠다 이러면. 그러게요. 타겟책이 생겼네. 공중중포 3레벨 찍기를 진짜 잘했다. 한번 유튜브에 붙여보자. 와, 저 poison 스킬 찾으려고 이걸 써야 돼? 와, S급 스킬 Finishing Blow. 아니, 나 장갑에 쓸라면 이거 모아야 되는데 poison 좀 떠봐. 와, S급 스킬 Fire Demon. 아니, 꼭 필요할 때 안 뜨네. 예? 아니, 와, <laughs> 씨. 와, 열받는다. 무슨 S급 스킬 뽑는 거 마냥. <laughs> 어쨌든 뽑았다. 이거 본무기로 가. 어차피 본무기로 쓸 거니까 여기에 조금씩 이제 공명작 해줄게요. 오케이. 좋아. 잘 오른다. 역시 구명튜브. 마력 200 초과. 좋아. 아니, 황망 또 뚫어봐. 최대한 뚫어놓자. 이번에 무기 작을 좀 빨리 하죠. 왜냐면 이따 장갑이 중요하니까. 이번에 나름 번갈아 가면서 잘 붙긴 해. 실패를 <laughs> 해서 문제지. 마력 361. 예. 마력 430. 와, 번갈아 가면서 잘 붙었어. 제가 황망 또 뚫을 수 있나? 마력 539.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마력 500까지는 올렸다. 이러면은 좀 더 세지 않을까? 와! 좀 더가 아니네. 대폭 세졌다. 이거지. 와, <laughs> 아, 진작 뽑아볼걸. 와, 장갑 S급 스킬만 찾자. 모자랑. 모자는 S급 스킬은 아닌데. 근데 소름인 게 마력 500 넘는 거 치고 데미지 진짜 약하다. <laughs> 이거 사실 이게 강한 게 아닌데.
잠깐! <laughs> 이거다! 아, 좀 구린 모자에 뜨긴 했는데 Poison Mist 이거거든요. 자, 두 번째 독 스킬. 이거 독모자. 저 안에 들어가 있으면 쟤네들이 이제 독 데미지 받는 거야. 진짜 약하다. 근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저거를 이제 터트릴 수 있는 스킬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찾아야 됩니다. 그게 장갑에 붙어요. 지금은 아무짝에도 쓸모 없습니다. 60씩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냥 개똥 같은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중요한 건 그 장갑 스킬 먹어야 돼. 와, 50레벨이네. 가자. 자, 50레벨 보스고 이거 디버프 받은 상태에서 깨려면 스킬 중요하다. 도감 지식 드디어 떴다. 나이스. 스킬 중요하다 했지. 도감 지식. Sharp Eyes. <laughs> 버서커도 이따 찍긴 해야 되는데. 하지만 Sharp Eyes 우선이야. Fake. 아, 매소업 하나 찍어놓을까? 그래, 매소업. 좋아요. 스킬 다 찍었고 이거 <laughs> 디버프 받고 깰 수 있겠지? 이거 주문서작 한 거 다 없어지는 건데 한번 해보자. 뭐야? 쉽잖아. 아우, 줄먹으삼. 아, 죄송. 페이크 잘 찍어놨다. 충분하네. 나이스. 클리어. 전설 스킬 또 바로 까볼게요. 어우, 주문 다중 떴다. 와, 씨, 이거 3레벨 무조건 찍어야 돼. 와, 드디어 떴다. 나이스. 와, 드디어 떴다. 와, 주문 다중 필수죠. 그리고 데비존의 모자 하나. 여기에 이따가 저 독스킬 붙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다크제네시스까지 붙은 장갑? 이거 잠깐 쓰자. 이따가 그거 독스킬 뜨기 전에. 뭐야? 얘도 면역 있어? 하지만 괜춘. 아, 오르비스 오랜만이다. 일단 픽시류부터 다 뚫자. 여기 오르비스 타임 맵이니까 일단 이거 뚫어놔. 맵 뚫어놓고. 잠깐! 이거다! 이게 뜬다고? <laughs> 잠깐만. 장갑 S급 떴는데? Mist Eruption? 3종 세트 다 모였다. 독 3종. Mist Eruption을 터트리려면 아까 이 모자에 붙은 Poison Mist를 먼저 깔아야 돼요. 그래서 터트리기 되게 번거로운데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이거 설치하고 4만대가 나오네? 이런 식으로. 개꿀인데? 독 3종 세트 다 모이긴 했습니다. 일단. 오케이. 아, 근데 맵에 깔아두기에는 이게 되게 짧던데? 8초밖에 안 가던데?
아, 좀만 길었으면 좋은데. 네펜데스. 이렇게 멀리서도 터지나? 아, 무조건 터지네. 아, 지속시간이 근데 너무 짧아. 이 미스트 설치하는 게. 이건 좀 바꿔주면 안 되나? 일단 데미지 또 올려보자. 근데 솔직히 시원하긴 함. 그거는 인정. 터트려버리기. 살짝 눈물이 난다. 이런 사냥은 뭐 썼어? 살리온 강아지 다 뚫었네. 제가 장갑을 스위칭하면서 써야겠다. 야, <laughs> 60레벨. 자, 60레벨 보스 스킬. 매직 부스터. 이거 쓰면 좀 독 빨리 쓰나? 페이크. 메용. 샤프아이즈. 주문다중. 아, 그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뜨네. 잠깐, 발로 근데 poison 안 통하지 않아? 일단 디버프 받고 한번 해볼게요. <laughs> 큰일 났다. Eruption은 통하겠지. 통하는데. 잠깐, 공중증포. 아, 그래, 공중증포 데미지는 다행히 통해서 다행이네. 공중증포 안 찍었으면 절대 못 깼네 이거. 공중증포로 어떻게든 잡는다. 와, 이번 빌드 진짜 그냥 눈물만 나는데? 잠깐, 근데 스테이지 보스 주니어 발록 도감이 뚫렸네? 이거는 개꿀. 발록 그러면 두 개 뚫린 건데? 스테이지 발록하고 그냥 발록이 두 개가 있었구나. 아, 뭐야. 아니, 이거 뜰 거였으면 아까 저기서 주문서 안 썼지. 이건 아니지. <laughs> 전설 스킬. 잔물결? 아, 근데 주문다중도 찍어야 되긴 하는데. 와, 이거 4개 다 좋다. 잔물결 하나 뚫어놓을까? 잔물결도 통할 것 같긴 하거든요? 한번 가보자. 아, 이렇게 튕기는 거구나. 사냥할 때 좋겠는데?
아, 루이넬도 면역 있네. 아, 면역 있는 애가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면역 있는 애들 왜 이렇게 많아? 타우루스피어, 루이넬 뚫자. 루이넬. 다크 예티야 페페? 오우, 스노우맨. 아, 무기 왜 이렇게 단단해? 어우, 70레벨. 여기서 70렙 되네. 70레벨 보스전이고요. 스킬. 아, 까비. 뭔가 다 아쉽네. 매직 부스터. 잔물결 찍어. 매수업. 아, 도감지식 3레벨까지 떴다. 이거 찍으면 크왕 몇 프로야? 와, 81%까지 땡겼네. 이러면은 이제 샤프아이즈 하나만 더 찍고 도감 더 쌓으면은 100% 찍겠는데? 보스 이번에도 도전 디버프 받고 한번 해볼게요. 문제 없을 듯? 와, 껌이네. 진짜 공중중포 너무 잘 찍어왔다. 공중에서 때리고 안 때리고 차이 너무 크다. 가볍게 컷. 레전 스킬. 어? 윈드 부스터도 하나 찍을까? 윈드 부스터 하나만 찍자. 전 1레벨만 찍으면 되니까. 다크리티. 잠깐, 나 펭귄 아우, 주니어 페페. 주니어 예티. 와, 잔물결 개꿀이다. 와, 80레벨. 아, 경험치 너무 많이 줘. 스킬. 홍승기를 하나 찍어놔. 매직 부스터. 샤프아이즈 하나만. 샤프아이즈 필요한데. 아, 매용. 주문다중 2레벨. 와, 스킬은 그래도 곧잘 나오긴 해. 얘도 디버프 받고 깨볼게요. 어렵지 않다. 디버프 받아도 그냥 잡히긴 하네. 주문다중까지 지금 또 찍어가지고 데미지 더 올라갔단 말이야. 두루와 컷! 여기서 샤프아이즈 하나 주면 안 되나? 어? 주문다중 3레벨. 괜찮아. 나이스. 아, 그러니까 렙업 속도가 너무 살벌한데? 아, 진짜 안 준다. 오, 닥드! 어, 리치!
아, 90레벨. 어어어, 이거 때리면 안 돼. 아, 90레벨인데. 자, 일단 스킬. 아, 딱히 뭐 없으니까 롱 샷. 떴다. 여기서 Sharp Eyes 찍으면은 이제 크와 96%. 도감 이제 몇 개만 싸우면 된다. Berserk까지. Berserk 찍어. 블로킹 찍습니다. 아니, Sharp Eyes까지 떠가지고 요거 디버프 받고 해도 또 괜찮을 것 같거든요? 디버프 받고 한번 해보자. 와, Berserk까지 발동되니까 좀 더 세지긴 해. 와, 디버프 받고도 그냥 잡네. 나이스. 오? 예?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자투요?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잠깐만. 독스킬 한번 뽑아보자. 어차피 자투에 다 쓰려고 이거 남겨놨던 거란 말이야? 여기서 자투가? 변수인데? Poison Mist 바로 나왔어. 오씨, 자투작 지금 바로 해볼게요. 잠깐만. 이거 진짜 변수인데? 투업으로 아니면 확 줄면 딱 좋은데. 체력 안 붙을 거면. 바로 3옵? 와, 아깝다. 까비. 마력의 럭? 마력의 럭 괜찮지 않나? 럭이 어쨌든 부스텟 아닌가? 이거 이러면은 공명 올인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공명 갈까요? 여기서 공명 올인해보자. 황망 다 뚫고. 인트였으면 사실 더 좋긴 한데 공명만 잘 붙이자. 럭, 마력, 무기보다 더 잘 붙어요. 럭 왔다갔다 잘한다. 마력, 마력, 마력 600 돌파. 이제 무기 초과했습니다. 왔다갔다 잘 붙는데? 마력 772, 마력 931, 마력 1090, 마력 1249. 아, 마력이 너무 너무 많이 붙는다. 마력 1500, 럭 999. 잠깐, 황망 몇 개 뚫을 수 있지? 3200까지 쓸게요. 럭 1400. 럭 1900이고 원래 백의 주문서를 무기에 올인하려고 냅둬놨는데 지금은 자투가 우선인 것 같아. 백의 주문서 자투에 올인. 백줌 좀 잘 발렸다.
오케이, 다 복구했고 다시 공명. 와, 마력 2000! 마력 2733. 와, luck도 같이 올라가면 좋아요. 부스테. 와, 마력 3500. 잠깐, 백의 주문서 한 번 더? 바로 복구됐네? 와, 마력 4300? 잠깐, 황망? 6000? 써. 이게 뭐지? <laughs> 잠깐. 백의 주문서 혹시 무기에? 요 정도 하고 무기에도 공명 또 발라볼게요. HP HP 마력 마력. 와 <laughs> 잠깐, 투구에 마력 5200, 무기에 1036, 나머지는 아직 작 안 했음. 일단 나머지는 이따가 자쿤 잡기 전에 하고, 한마 현재 7200. 이따가 더 오를 거야. 자, 도감만 <laughs> 7개만 어떻게 쌓아보자. 잠깐만. 와! 저거 너무 센데? 80만이 나오는데? Eruption 데미지 보자. 와, 200만인데? 뭐야, 게다가 플라이 하이. 오케이, 좀비까지. Firebomb 드디어 주네. 주니어불도. 좀비 마지막. 하나 남았다. 현재 크악 99%. 하나 남았다. 저 파츠만 뚫거나 아니면, 자, 딴 맵에 또 뭐 있나? 페페 뚫지 않았나요? 아닌가? 일반 페페 안 뚫었네? 오케이. 와, 나이스. 자, 자쿰 잡기 전이고 스킬을 한번 보겠습니다. 블로킹. 버서크. 버서크 나온 건 좋다. 잔물결. 아, 버서크 하나 더 떴으면 했는데 안 나왔네. 여기서 이제 이 정도만 하고, 사실 귀걸이 장갑 신발은 그냥 대충대충 좀 발라줬는데, 신발 INT 305, 장갑 뭐 INT 98, 귀걸이는 딱 실패했고, 무기 마력 1916, 자쿰의 투구가 미쳤습니다. 마력 5220, luck도 붙었고, 이러면 한마 8700 찍었고요. 회피 1745. 이 상태에서 드디어 자쿰 마지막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 일단 Eruption 데미지부터 보자. Eruption 데미지부터 볼게요. 와, 700만? 팔 한 방에 깨지네? 와, 샌디? 뭐야? 이거 왜 안 떼짐? 이 팔 뭔가 면역 있나 보다. 70만으로 뜨네? 아, 요쪽 팔은 독내성이었네. 아, 오케이, 오케이. 몸통은 이제 Poison Breath로 때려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몸통은 또 Eruption. 아, Eruption보다 그냥 Poison Breath가 짱이네. 그냥 Poison Breath가 <laughs> 최고네. 심지어 나 무적이야. 그냥 회피력 만렙. 와, 진짜 쉽다. 자투 2개. 자, 자쿰까지 잡았고 이제 남은 거는 마지막 100레벨 보스 100레벨 찍고 보스까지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와, Poison Breath 데미지 뭐야. Eruption 맛 좀 봐라. 클리어. 자, 마지막 100레벨 보스고요. 100레벨 보스 Eruption으로 잡아보겠습니다. Eruption 한방 뜨는지 보자. 100레벨 한방. <laughs> Mist Eruption으로 최종 보스 잡기 성공. 와, 아니 이번 판 독이 너무 구려가지고 솔직히 자쿰 못 잡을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중간에 자쿰 투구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와, 어쨌든 깨긴 했네요. 그리고 데미지 올리고 이러니까 Poison Breath도 뭐 자쿰 잡는데 괜찮긴 하네요. Mist Eruption으로 최종 보스까지 잡았고 클리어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